대방어의 가격은 수온변화, 수요 증가 등의 이유로 더욱 비싸졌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값비싼 대방어를 어떻게 하면 더 가성비 있게 먹을 수 있을까 고민하던 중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대방어도 산지에서 먹으면 더 저렴할까라고요. 그래서 회사랑이 산지에 직접 찾아가 보았습니다. 과연 산지에서 먹는 대방어는 다른 곳보다 훨씬 더 저렴할지, 그리고 맛도 더 좋을지 꼼꼼하게 리뷰해보았으니 그 자세한 이야기는 영상을 통해 보시죠. 저는 지금 제주 서귀포시 모슬포항에 나왔습니다. 이곳은 매년마다 방어축제는 물론 방어축제의 거리가 따로 있을 정도로 전국에서 손꼽히는 방어 산지인데요. 바로 이 모슬포항에서 신선한 대방어를 맛보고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곳 모슬포에서 일반 소비자가 대방어를 먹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모슬포항 일대의 방어 전문점을 이용하거나 수협에서 운영하는 방어 소비 촉진 행사 부스를 통해 방어를 포장으로 가성비 있게 즐기는 식이죠. 저는 당연히 가성비에 초점을 두고 왔기에 수협에서 어민과 함께 운영하는 부스를 먼저 방문했습니다. 부스는 얼핏 보기에 드라이브 스루로도 이용이 가능해 보였고 가격은 방어 한 접시에 만원, 부시리 한 접시에 만원으로 한눈에 보기에도 저렴한 편이었어요. 하지만 저는 이날 구매하지 않았습니다. 왜냐고요? 이날은 방어를 팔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곳의 운영 방식을 들어보니까 그날그날 어획 상황에 따라 부시리가 많으면 부시리를 팔고 방어가 많으면 방어를 파는 방식이었는데 이날은 부시리 어획량이 많은 관계로 방어는 없고 부시리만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늘 방어만 파는 게 아니라 아쉬웠지만 그래도 가성비는 좋은 편이기에 여러분이 모슬포에 방문하시게 된다면 한번 들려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수협 부스에서 방어를 구하지 못한 저는 대방어를 먹기 위해 식당으로 방향을 틀었고 그렇게 찾아간 곳은 수눌음이라는 방어 전문점입니다. 제가 모슬포의 수많은 방어 전문점 중 이곳을 방문한 이유는 바로 순환율 때문인데요. 방어와 같이 큰 횟감을 다루는 식당은 손님이 많아야 신선한 대방어를 바로바로 소진할 수 있기에 이런 점을 고려해서 방문 당일에 손님이 많아 보였던 이 식당으로 찾아가게 되었습니다. 수눌음의 메뉴는 단품 위주가 아닌 한 번에 여러 음식을 맛볼 수 있는 세트 중심이었거든요. 그래서 방어회에 집중된 구성은 아니지만 그래도 인당 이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에 대방어와 다른 음식을 맛볼 수 있다는 건 매력적으로 보였습니다. 저는 이날 두 명이서 방문했기에 오만 원의 대방어 정식 이 인을 주문했고요. 주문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음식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이전에 리뷰했던 대방어 전문점은 방어와 곁들여 먹을 찬과 흔히 스키다시라고 불리는 곁들이 안주가 나왔거든요. 그런데 이곳은 아무래도 식사 중심의 정식이라서 그런지 곁들이 안주라고 할 것 없이 반찬과 회를 찍어 먹을 양념만 제공되었습니다. 찬도 백반집처럼 다양하게 나온 게 아닌 나물과 미역 무침 등 기본 차림 또한 다소 간결한 편이었고요. 그렇게 기본 차림이 나오고 얼마 지나지 않아 오늘의 메인인 대방어가 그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야, 너무 예쁘지 않나요? 대방어는 다음과 같이 등살, 뱃살, 가마살이 포함된 접시와 사이살이라고 불리는 혈합육 부위가 담긴 접시, 이렇게 두 개로 나눠서 제공되었어요. 우선 첫인상에서 마음에 들었던 건 대방어의 각 부위가 모두 제공되었다는 점과 한눈에 보이는 기름짐이었습니다. 그리고 아쉬운 점은 향후에 나올 음식이 있어서인지 방어의 양이 그렇게 푸짐한 편은 아니었다는 거고요. 그래도 방어의 양이 엄청 적다 이런 게 아닌 방어로만 배를 채울 순 없지만 맛보기엔 충분한 양이 제공되어서 오히려 방어만 먹는 게 심심하셨던 분들에겐 더 만족도 높은 구성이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아무튼 회도 나왔으니 산지에서 먹는 방어 맛은 더 좋을지 맛보도록 할게요. 우선 제가 첫 번째로 먹을 건 사이살이라고 불리는 방어의 혈합육입니다. 신선한 방어에 한해서 맛볼 수 있으며 소고기와 비슷한 식감을 가졌다는 이 부위는 다음과 같이 기름장에 찍어서 먹어보았어요. 보통 생선회 하면 쫄깃하면서 탄력 있는 식감이 특징인데 대방어 사이살의 식감은 생선회와는 약간 다른 유형입니다. 소의 생강과 소고기 육회가 섞인 듯한 느낌으로 처음 맛보는 사람들에겐 생선회가 맞나 싶을 정도로 탱글한 식감이 있어 매력적인 부위일 수도 있고 다소 이색적인 식감에 낯설어하는 분들도 있는, 즉 호불호가 있는 부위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건 앞서 말했듯이 신선한 대방어를 잡을 때에만 맛볼 수 있기에 한번 경험 삼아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유독 아름다워 보이는 이 방어 뱃살을 먹어볼까 합니다. 제가 받은 방어 뱃살은 배꼽살을 따로 분리하지 않고 다음과 같이 얇고 큼지막하게 썰어주셨네요. 이 방어 뱃살은 간장에 찍어서 먹어보았습니다. 와, 기름짐과 감칠맛 무슨 일이죠? 우선 방어의 기름짐은 눈에 보이는 것처럼 제대로 물에 오른 상태였으며 그로 인해 기름짐이 주는 고소함과 간장과 만나 올라오는 감칠맛은 고소한 회를 선호하시는 분들께 꼭 권하고 싶을 정도로 매력적인 맛이었습니다. 하지만 기름이 잔뜩 오른 대방어 뱃살은 고소함을 넘어 느끼함을 전해줄 수도 있기에 이는 함께 나온 씻은 묵은지나 김치와 함께 먹는 것도 추천드려요. 이날 배가 고픈 것도 있었지만 방어 자체의 컨디션이 좋아서 유독 맛있게 먹었던 것 같습니다. 이날 먹은 방어의 기름이 꽤나 물오른 상태였기에 이를 초밥으로 즐겨도 정말 맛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수도권의 대방어 맛집에선 초양념된 밥을 기본으로 제공하지만 이곳에선 기본으로 나오지 않고 메뉴판에 양념밥이라는 메뉴가 있는 걸로 봐서 따로 주문을 해야지 먹을 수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천 원에 판매하는 양념밥을 주문했고요. 잠시 후 양념밥을 받았는데 그 비주얼이 꽤나 독특했습니다. 다진 참깨가 골고루 섞여있고 색도 살짝 누런빛을 띠더라고요. 지금까지 먹었던 초양념된 밥과 사뭇 다른 비주얼에 그냥 밥 자체만 먹어보았습니다. 저는 이걸 먹자마자 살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초양념된 밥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밥은 참기름과 다진 참깨, 약간의 간이 되어 있었으며 새콤함과 단맛이 없는 게 김밥에 사용되는 밥 같았습니다. 이 양념밥을 먹자마자 김밥이 떠올랐기에 김 위에 양념밥을 얹고 씻은 묵은지와 대방어, 쌈장을 곁들여서 먹어보았습니다. 우선 맛은 크게 자극적인 것 없이 방어의 기름짐과 그 기름짐을 받쳐주는 새콤하고 구수한 묵은지가 밸런스 좋게 감칠맛과 고소함을 전해주었어요. 그리고 여기서 양념밥과 김은 지방의 고소함과는 별개로 참깨의 고소함, 김 특유의 고소함을 더해주어 담백하면서도 다채로운 고소함을 즐기기 좋은 조합이지 않나 싶었습니다.
그렇게 회를 먹다 보니 그 다음 음식이 나왔어요. 바로 고등어 구이. 고등어는 중간 사이즈의 고등어 한 마리가 제공되었으며 사이즈 대비 기름짐이 눈에 띄게 많은 걸로 봐서 식용유를 발라준 후 오븐에 구워준 것 같았습니다. 방금 나와서 따끈한 이 고등어는 바로 한 입 먹어보았는데 야, 정말 맛있어요. 간은 약간 되어 있어 심심하지 않을 정도였으며 부족한 기름짐을 식용유가 채워주어 고소함도 풍성하게 있고 무엇보다 신선한 생선구이에서 느낄 수 있는 기분 좋은 감칠맛도 있어 정말 만족스럽게 먹었던 것 같습니다. 그날그날 받는 고등어의 선도에 큰 문제만 없다면 갓 구워낸 고등어를 먹고 맛없다는 분은 거의 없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잠시 후 정식의 다음 요리가 나왔습니다. 바로 회국수. 회국수의 비주얼은 다음과 같이 빨간 양념에 중면, 생선회, 각종 야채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회는 양념이 묻어있고 그 양이 적어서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이곳에서 흔히 히라스라고 부르는 부시리가 들어간 것 같네요. 이는 잘 섞어준 후 먹어보았습니다. 일단 빨간 양념이라서 새콤달콤한 맛이지 않을까 했는데요. 하지만 단맛은 거의 없었으며 고춧가루의 매운맛과 약간의 간, 그리고 옅은 새콤함이 느껴졌습니다. 게다가 면발 또한 소면보다 굵고 우동면보다는 얇은 중면이었는데 이게 양념의 간이 잘 밴 상태가 아니라서 더욱이 담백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기존의 음식을 담백하게 즐기셨던 분이라면 입에 맞겠지만 새콤달콤한 비빔면을 생각하고 드셨던 분들에겐 약간은 싱겁고 오묘한 맛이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그리고 함께 곁들여진 회는 그 양도 꽤 있고 담백하고 탄력도 적당히 있는 게 무난한 편이었고요. 이곳에서 회국수는 별미 정도라고 생각되며 그 양도 적은 편은 아니라 앞서 먹은 음식으로 배가 차지 않았다면 이 국수에서 확실하게 배는 채울 수 있을 걸로 보였습니다. 이제 대방어 정식의 마지막 요리만 남았네요. 바로 지리탕. 빨간색 국물이 아닌 방어소돌과 청양고추, 미역을 넣고 끓인 뽀얀 국물의 탕입니다. 국물 색깔만 봐서는 주문과 동시에 끓이기보다는 오래 끓여둔 생선뼈 육수를 기본으로 서돌과 미역을 추가해서 내어준 느낌이었습니다. 이는 따로 덜어서 국물 먼저 맛보았는데요. 국물은 보이는 것처럼 정말 진했으며 살짝 매운맛이 있고 생선뼈에서 우러나온 진한 육수 맛과 미역국 특유의 기분 좋은 맛이 서로의 맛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맛깔스럽게 올라오는 게 매력적이었습니다. 그리고 해산물 특유의 비린내 또한 거의 없고 약간 나가사키 짬뽕 비슷한 냄새가 나는 게 해산물을 잘 못 드시는 분들도 이 지리탕 육수만큼은 맛있게 드시지 않을까 싶었고요. 앞서 먹은 회, 회국수, 생선구이로 배가 차지 않았다면 진한 육수에 밥 한 그릇 먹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방어의 대표 산지인 모슬포에서 대방어를 즐겨보았는데요. 확실히 산지이다 보니까 지역에서 운영하는 방어 판매처가 있어 방어를 보다 저렴하게 즐길 수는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판매처에서 매번 방어를 취급하는 것도 아니고 대방어를 취급하는지도 의문이었기에 모슬포에 온다고 해서 대방어를 무조건 저렴하게 먹을 수 있다는 건 사실상 힘든 일이지 않나 싶었고요. 모슬포에 위치한 대방어 전문 식당 또한 코스나 정식으로 제공하는 곳에 한해서 방어와 다른 음식들도 함께 먹을 수 있어 가성비가 좋다고 느낄 수는 있겠지만 방어를 단품으로 파는 모슬포의 식당은 직접 방문하지 못해 블로그 후기를 참고해보았는데 산지라고 해서 눈에 띄게 저렴하다는 느낌을 크게 받지 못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이곳 모슬포에 오신다면 적당한 사이즈의 방어나 부시리는 방어 소비 촉진 행사 기간인 십이월 이십일까지는 저렴하게 먹을 수 있으나 모슬포 일대의 식당에 방문하게 된다면 가격적인 메리트보다는 양질의 대방어를 맛볼 수 있다는 점 이 정도가 산지에 방문했을 때의 메리트이지 않을까 싶네요. 이렇게 해서 회사랑은 리뷰를 마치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 모슬포에서 이렇게 돌아가긴 아쉬워서 뭔가 특별한 방어를 찾아보았는데요. 그러던 중 십사 킬로그램급 방어, 십칠 킬로그램급 방어 등 수도권에서 보기 힘든 특대방어를 맛볼 수 있는 식당을 찾게 되었습니다. 그곳에 대한 이야기는 십이월 중으로 선보이도록 할게요. 게다가 그 영상엔 special guest도 있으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